아픈 사람의 상처를 헤아리려면 아파 보아야만 알 수 있습니다. 입만 열면 서민을 위한다는 수많은 사람, 서민이 되어보지 않은 그들이 서민의 아픔을 알까요? 서민의 아픔을 헤아리기 위해 환경미화원이 되고 택시 운전사가 되어 그들과 함께 울고 웃는 사람이 있습니다. 대한민국엔 폐지 줍는 사람, 병에 걸려도 치료를 못 받고 목숨을 잃는 사람, 비정규직과 하루살이 일용 노동자까지 많은 사람들이 신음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아픔을 진심으로 안아주는 여기 마음 따뜻한 사람이 있습니다. 정치인과 택시 운전사는 닮았습니다. 택시 운전사는 손님이 원하는 곳으로 운전합니다. 정치인은 국민이라는 승객을 태우고 행복이라는 목적지로 가야 할 책임이 있습니다. 차가운 겨울바람에 벌벌 떠는 서민을 따뜻한 가슴으로 태워 행복이라는 목적지로 운행하는 운전사. 운전 하나는 기가 막히게 잘하는 우리의 운전사가 있습니다. 그의 이름은 바로 박성진입니다. 꽃피고 열매 맺는 대한민국을 위해 기꺼이 거름이 되기로 자처한 사람. 그가 있어 대한민국은 봄의 향기로 가득 찰 것입니다.